안녕하세요, 깨주부입니다. 오늘은 미역과 가자미를 준비했는데요. 가자미 미역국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미역국에 소고기나 동태 등을 넣어가지고 끓여도 되지만요. 가자미로 끓이면은 국물 맛이 아주 시원하니 깔끔합니다. 미역은 우선 삼십 그램 건미역을 물에 불렸는데요. 미지근한 물에서 삼십 분 동안 불렸습니다. 찬물에서 불리면 시간이 훨씬 더 많이 걸릴 거고요. 한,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립니다. 가자미도 손질을 했는데요. 요 겉면에 그 갈, 저기 비닐 같은 게 있습니다. 비닐 같은 거 앞뒤로 깨끗하게 제거를 해줬어요. 가자미 크기가 좀 작습니다, 얘는. 그래서 그대로 이걸 사용할 겁니다. 맛있는 가자미 미역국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미역을 끓여주기 위해서 잘라야 되는데요. 자르고 그 다음에 기본 양념을 해서 재워둘 겁니다. 좀 먹기 좋은 크기로 송송 썰어줄게요. 먼저 국간장 세 큰술 넣어주고요. 참기름도 한 큰술 넣어주고요. 조물조물 묻혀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재워둘게요. 미역국 육수가 될 가자미 육수를 먼저 낼 건데요. 가자미 다섯 마리를 준비했고요. 사이즈가 좀 작아서 그대로 사용을 할 거고요. 큰 사이즈로 하실 분은 이 등분이나 삼 등분을 해서 사용해 주세요. 작은 가자미 다섯 마리를 물에 넣어서 십 분간 우려주겠습니다.
딱 맞는 사이즈네요.
<laughs> 그러게요. 자, 십 분 후에 가자미가 지금 끓고 있죠. 너무 익히면은 부서지니까 불을 끄시고요. 가시를 발라주기 위해서 찬물에 식혀주겠습니다.
샤워하는 거네, 찬물에. 온탕에서 냉탕으로 우리 혈액순환에 좋겠다.
껍질이 벗겨져 버렸네요.
이 국물은 잠시 대기시키고 가시를 발라볼게요. 식힌 가자미에 가시를 빼줄게요. 자, 가시 빼는 건 양옆에 이 부분을 먼저 빼주세요.
숟가락 두 개를 쓰네요.
눌러야 되니까요.
아, 그거 아이디어인데요.
원래 모방에서 창조 나온다고. 아까 우려놨던 가자미 육수에 재워놨던 미역을 넣고 먼저 십 분간 끓여주세요. 저는 미역이 약간 퍼진 상태를 좋아해서 조금 끓일 겁니다. 거의 십 분이 됐고요. 여기에 참치액 한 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참치액이 없으시면 멸치액젓을 넣으셔도 되고요. 아예 다 생략하셔도 됩니다. 아까 뼈 발라놨던 가자미를 넣어서 오 분간 더 끓여줄게요. 여기에 저만의 비법인데요. 물에 들깨가루 두 큰술을 넣어서 개어서 넣어줄게요.
들깨가루에.
예, 들깨가루 이렇게 해서 개어서 넣으셔야 돼요.
어,
그냥 이 상태에서 들깨가루 풍덩 넣으면은 완전 덩어리져 버려요.
음,
이렇게 풀어서 넣어주셔야 돼요. 이러면 구수함이 아주 확 올라오죠.
음,
그러니까 뭐 넣을, 미역국에 넣을 재료가 없다 이럴 때는 들깨가루 이렇게 넣어서 끓여줘도 굉장히 구수해요.
음. 밥 말아 먹고 싶어요.
자, 이제 간을 한번 볼게요. 김희상공님, 간 봐주세요.
네. 아, 전 진짜 맛있어요.
간을 대신 보게 하는 이유는 저는 많이 싱겁게 먹어서 다들 싱겁다 그래요. 제가 만들면.
딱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늘 먹는 소고기 미역국 말고 담백하고 시원한 가자미 미역국이 완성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